성지순례를 가면 이스라엘에 역사 박물관이 여러 곳이 있지만 그 중에 홀로코스트 박물관이 있습니다. 혹시 가보신 분 계신가요? 그래서 저희 목사님 가봤네요. 예, 그러니까 홀로코스트 박물관 가면 나치 시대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다 전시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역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역사를 기억하지 아니하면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용서한다. 그러나 잊지는 말자. 용서는 하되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잊으면 또다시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중요한 거예요. 역사가. 우리나라 지금 6월달 되면은 뭐 현충일도 있고 또 6.25 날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전쟁 기념관 뭐 용산에 있잖아요. 뭐 그리고 또한 천안 또 유관순 기념관도 있죠. 뭐 전쟁 기념관 한번 다녀오시면 손 들어볼까요? 우리 교회는 어느 정도 되시는가? 안 다녀오시면 이번에 숙제 한번 다녀오세요. 저도 뭐 거기 한 두 번 갔다 왔지만은 그런 데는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안 가보고서는 애국자라고 말하기 어려워요. 유관순 기념관 한번 가보신 분, 이건 많이 가셨을 것 같은데, 더 안 가셨네? 와, 천안에 있습니다. 천안에 다른 건 뭐 볼 거 있어요? 호두과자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호두과자보다 더 중요한 건 유관순 기념관 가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도 제가 역사를 굉장히 강조하는데도 동장묘지 가보신 분 <laughs> 더 없네요. <laughs> 거기 가면요, 그 사진들을 이렇게 묘비에다 이렇게 안에다 놓은 거 많아요. 제가 쭉 다니면서 하루를 다녀봤어요. 그리고 저 영락교회 청년들한테도 거길 가자 그래서 거기 가서 그걸 다 둘러보고 막 그랬어요. 그 6.25 전쟁 때 아니면 군인들 그 이후에도 전사자들 사진들이 있는데 다 젊은 사람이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다 죽은 거야. 나라 위해서. 그냥 가슴이 먹먹해져. 참 그런 데 안 가보고 어디 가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한번 전쟁 기념관이든지 유관순 기념관이든지 그 동장묘지라든지 그냥 묘비만 봐도 정말 많은 생각이 들어요. 묘비만 봐도. 이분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었구나. 백마고지 전투는 가보셨나요? 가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볼까요? 거기, 예, 우리 북한에서 오신 분도 가보셨는데 우리 남한에 살면서 그 못 가봐요?
저도 거기 가서 집사람하고 이렇게 쭉 능선을 걸으면서 거기에 제가 그 영락교회 다닐 때 청년부 우리 부장님이 거기 백마고지 전투 가셨다 하더라고. 거기서 전쟁하는데 그냥 비가 오고 억수로 오고 그래서 막 그냥 진흙이 다 되고 포탄 떨어지고 그러니까. 근데 발을 밟을 때마다 시신이 땅 속에서 뭉클뭉클 얼마나 많이 묻혔는지 그냥 발을 뛸 때마다 시신이 뭉클뭉클 하면서 그 안에 묻혔대. 그 얘기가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아. 그분이 홍현일 장로님이라고, 우리 교회 장로님하고 이름 비슷하네. 그분도 홍 장로님이신데, 그분도 홍 장로님이셨어요. 아마 이름이 같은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하고. 그 얘기를 우리 청년들, 우리 임원들이 그분 집에 이제 부장님 댁에 방문해서 이런 6.25 전쟁 이야기 하시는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백마고지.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본 거예요. 갔더니 그게 원래는 뾰족했던 산이래요. 근데 하도 포탄 맞아가지고 밋밋한 산 됐어. 언덕까지 됐어. 야, 그래서 가서 밟으면서 이 밑에 수많은 시신들이 싸우다가 여기 죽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한번 거기가 철원에서 연천으로 넘어가면서 거기 있죠. 거기 한번 기회 되면 거길 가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뭐 경치 별거 없어요 이제. 제가 환갑 때 딸내미가 여행시켜줘서 나이아가라 폭포 왔더니, 그러고 나서 나이는 안 먹어요. 그래서 <laughs> 나이아가라 해서 나이는 안 먹는데, 요번에 어르신들 속초 가서 나이아가라 외치신 분은 나이는 이제 안 드셔요. 근데 기대보다 실망이 컸어요. 그냥 뭐 폭포 그게 그거야. 그냥 사진엔 대단한 것 같아도 가보니까 폭포가 뭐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세상에 별거 대단하다는 거 별거 없어요. 차라리 우리가 깨닫고 은혜 받을 만한 곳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 한번 요즘에 역사를 가르치는 분들이요, 선생님이신데 왜곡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참 심각해요. 근데 역사에 관심 없는 사람은 심각한지를 몰라. 몇 년 전에 6.25 기념 예배를 홍천군에서 드렸어요. 저희 교회가 연합집회 안 가기로 했어요. 저는 솔직히 죄송합니다만 연합집회 안 가기로 했어요. 연합집회 해야 150개 교회 중에서 한 10여 개 교회 모이는데 그것도 목사님들만 오시고 성도들은 안 와. 그냥 그래서 그 교회 인원들만 드려. 그래서 많이 모이게 하기 위해서 큰 교회에서 예배 드린 이유가 그 교인들만큼 해도. 근데 그 교인도 안 모여.
그래서 이렇게 할 바에는 하지 마라. 내가 그래요. 연합 집회가 뭐냐. 아니 150개 교회 중에서 10여 개 교회가 와서 목사들만 와서 모여서 하는 게 세상 창피하다 그랬어요. 국회의원도 오고 군수도 오고 이런 의원들도 오는데, 그래서 기독교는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불교는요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잘 하지 마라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목사님이 회장이기 때문에 설교를 하는데 그 6.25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6.25 전쟁은 북한과 남한이 38선에서 치고받고 막 이렇게 투닥투닥거리다가 이게 우발적으로다가 큰 전쟁으로 확전된 거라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갔다 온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했어요. 정말 듣기 정말 힘들었다고. 6.25 전쟁이 38선에서 남북한이 서로 치고받고 하다가 이게 확전이 돼서 일어난 전쟁이에요. 여러분, 김일성이가 스탈린한테 재가 받은 거 역사 알아요? 재가를 처음에 안 해줬어요. 승산 없다. 왜? 미국이 있기 때문에. 승산이 없기 때문에 안 해주던 것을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재가시켜주고 여차하면은 우리는 지원하지 않겠다. 왜? 왜 유엔군이잖아요. 상임이사국이라고. 그래서 여차 분리하면은 대신 중국이 들어가도록 도와주도록 합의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중국은 상임, 지금 중공이에요. 지금 중공은 상임이사국이 아니었어요. 대만이 이사국이었죠. 중국이란 나라는 대만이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대만을 밀어내고 지금 중공이 지금 이사국이 됐지만 상임이사국 나라가 전쟁이 남의 전쟁을 일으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련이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부적으로는 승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절대 우리가 하는 것을 비밀로. 근데 여러분, 군사 기밀이나 나라 비밀은요, 몇십 년 지나면 공개하게 돼 있죠. 그게 나온 거예요, 다. 스탈린하고 비밀 협약한 거예요. 여러분, 치밀하게 전쟁 일으킨 거예요. 치밀하게. 근데 목사란 사람이 그렇게 설교를 한 거야. 이거는 북한 잘못도 아니고 우리 잘못도 아니고 다 서로 치고받고 하다 싸웠다는 거야. 그러니 사람들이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가 보다 그런 거고요. 역사를 아는 분들은 야, 목사가 어떻게 저렇게 설교하느냐. 그래서 그냥 화가 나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들을 다 읽어봤어요. 비밀 조약 이런 것들을 다 제가 다 읽어봤기 때문에 하는 소리예요. 저는 제가 글을 읽는 것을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 역사를 왜곡해서 가르치는 게 지금 문제고요. 그리고 또한 부모님도 역사를 잘 몰라요. 역사를 모르니까 선생님한테 맡기는데 선생님이 역사를 왜곡해서 가르치는 게 이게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를 왜곡돼서 배우면 어떤 세대가 되냐? 삐뚤어진 세대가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리 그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2장 4절 말씀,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그래서 오늘날 젊은이들이 삐뚤어진 세대가 된 거예요. 역사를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자를 쓴다 이거예요. 여러분, 물건이나 건물을 지을 때 자르다가 정확하게 치수 재는 거 아시죠? 근데 잘못된 자를 쓰게 되면 그 자를 쓰는 것만큼 모든 게 다 잘못되는 거 아시죠? 우리 건축하신 분, 우리 장로님 아시잖아요. 잘못된 자를 쓰면요, 설계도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한 자를 써야 되는데 잘못된 자를 쓰면 모든 게 다 틀어지는 거예요. 다. 지금 잘못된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면 그가 하는 모든 사고는 삐뚤어지는 거예요. 그게 자니까. 그걸 아시죠? 그래서 이 첫 단추가 중요한 거예요. 부모가 그래서 역사 공부가 빈약하다면 역사책을 사서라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분강사님한테 이 책을 선물 받았어요. 저는 선물, 자꾸만 누가 선물 뭐 한다 그러면 요즘 선물 별로 먹을 거라든가 물품 별로 없어요. 그래서 책을 선물 줬어요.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 아주 지금 제가 1권을 읽고 있는 중인데 1편은 구한말에서 일제강점기, 2편은 제주 4.3 사건서부터 대구 10월 사건, 3편은 여수 순천 반란 사건, 4편이 잊을 수 없는 6.25 전쟁. 이것을 누가 썼냐? 쓴 분이 중요한 거예요. 저자 박윤식. 이분은 총회 신학교, 이분이 목사님이 쓰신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총회장까지 역임하신 분이에요. 장로교에서, 합동보수에서. 이분이 역사책을 쓴 거예요. 참다 못해서 쓰신 것 같아요. 역사가 너무나 왜곡돼 있어서.
이거 그래도 우리 교회 최정필 장로님이 책을 사서 읽으셔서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다른 분도 혹시 사신 분 없어요? 내가 책 장사 좀 하겠는데 이게 싸게 팔아. 5,000원씩 한 권에. 요즘 5,000원이면 그냥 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냥 종이값만 받는 거야. 그 4편만 7,000원이야. 그래서 4권이라 22,000원. 이달에 한번 정말 자녀들의 교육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의식이 있는 분들은 자녀한테 이 책을 4권 시리즈로, 이거 최 장로님 어디서 사셨어요? 난 이거 선물 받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22,000원에 2만 원에. 하여튼 내가 가격을 봤더니 4권째만 조금 두꺼워서 7,000원이야. 그냥 22,000원이면 여러분 밖에서 둘이서 식사해도 22,000원 들죠? 그러니까 정말 자녀 있는 분들은 요 책을 우리 갑자기 장미림 실장님한테 신청을 좀 해주시기 바래요. 저 책 하나 구입해요. 그래서는 또 한 분들한테는 명단을 해서 그 숫자만큼 책을 사서 아마 6월 달에 우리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한번 부모님도 같이 읽으시고요. 자녀도 읽히고 하면 좋겠어. 22,000원 없어서 저는 못 사요. 그러면 제가 돈 빌려줄게. 하여튼 안 갚아도 돼. 일단은 빌려달라면 내가 빌려줄 테니까. 하도 돈 빌려줘가지고 제가 못 받은 게 많아서 그냥 빌려주면 그러려니 해. 받을 생각 안 하고 빌려줘. 하도 지금까지 벌써 몇십 년 된 돈들도 있어. 그거 받으면 제가 노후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 하여튼 뭐 빌려달라고 하면 내가 빌려줄 테니까 22,000원이야. 여기 정가 그대로. 아마 요거 값이면 살 거야. 아마. 하여튼 우리 권사님한테 신청하시면 한 주간 동안 했다가 요 책을 선물로 할 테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제가 요즘에 그 일본의 그 일제강점기 읽어보니까요, 정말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나라 다 팔아먹은 거야. 마지막 왕이 누구죠? 고종이에요? 순종, 영친왕까지 갔잖아요. 순종 때 국새 찍은 거야. 안 찍으려고 했어. 강제로 찍은, 강제로. 안 찍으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나라를 합병하기 위해서 영친왕은 일본 그 공주랑 결혼시켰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를 완전히 없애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정치인들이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경계해야 될 나라는요, 일본하고 중국입니다. 일본과 중국이에요. 근데 일본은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일본은 군사 대국을 못하도록 미국이 만들었죠. 그 대신 경제 대국은 일으켜줬지만 군사적으로는 이게 군대를 못 만들고 자위대라고 해서 자기네 지키는 군인만 있어요. 근데 문제는 중국이야. 미국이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을 경제적 부흥을 일으켜줘서, 그랬더니 경제적 부흥을 일으켜가지고 그거 가지고 무기를 사가지고 세계를 제패하려고 해. 그 중에서 우리나라 못 모은 게 그들은 수천 년의 한이야. 제가 이 역사를 읽어보면요, 중국은 우리나라를 끊임없이 먹으려고 그랬어. 그래서 지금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전쟁에서는 안 돼. 왜냐하면 유엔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전쟁 못 일으켜. 그래서 지금도 쓰는 게 뭐냐면 일본을 따라서 하는 게 뭐냐? 우리나라 정치인들을 매수하는 거야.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매수해서 중국몽이라 그러죠. 중국몽이란 용어를 지금 쓰고 있는데 중국 편에 드는 국회의원들을 다 돈으로 다 매수해서 중국 편을 들게 만드는 거야. 그냥 중국의 외교부 장관한테 봐서 쎄쎄하고 막 빌고 막 그랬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중국 편을 들게 해서, 그래서 중국몽이 되니까 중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땅을 제주도에 얼마를 샀다래? 제주도 땅을 거의 다 좋은 노른자 땅은 다 중국이 샀다래요. 저기 속초 가면은 카페 유명한 데 있어. 어디예요? 바다정원. 그것도 중국 사람이 샀단 말이 있어요. 중국 사람. 하여튼 노른자는 다 중국 사람이 사. 그러니까 중국에 돈 벌어주는 거야. 바다정원 가면. 그냥 거기 가시면 앉아만 있다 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하여튼 거기 그렇게 해서 중국 사람이 샀는데 지금 다 그런 거야. 우리나라의 선거에 요번에 중국 사람이 제일 많이 하는 거 아세요? 벌써 인증샷이 나와요. 나 한국에 와서 선거했다고. 중국의 유튜브들에 나와. 이 도는 것들이. 이게 자기들이 인증샷을 하면서 자랑하는 거야. 나 한국에 와서 선거했다 이거야. 왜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에 중국 사람이 하죠? 그거를 국회의원들이 열어준 거야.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선거하라고. 그리고 우리나라 아파트 사라. 그래서 노른자의 아파트는 중국 사람들이 거의 다 샀대. 왜? 돈이 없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해줘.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파트 사기 위해서 대출 받으려면 까다로워. 근데 중국 사람은 무조건 저리 금리를 다 사주게 돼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중국몽에 지금 빠져서 나라를 중국에 팔아먹는 단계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일본이 우리나라 썼던 것을 중국이 지금 따라서 벤치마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알면요, 뒤집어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바로 알아야 우리가 신앙생활도 바로 해요. 지금 중국은 선교사들, 저 중국의 서탑교회라고 유명한 교회 아시죠? 서탑교회, 그 서탑교회 목사가 설교하는 것을 시비 삼아서 감옥에 갔었어요. 거기에 담임 목사가 그 부인인데 부인은 지금도 무기징역이야. 근데 거기에 갔던 목사가 저하고 노회장 동기였던 충북노회, 청주의 충북노회 서충성 목사님 사형제가 목사인데 동생이야. 동생이 감옥 갔다가 5년 만인가 나왔어. 그리고 부인은 무기징역이야. 여러분, 교회마다 지금 공산당은 핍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 사회가 돼서는 교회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간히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결국 우리는 공산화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국회의원들 거의 다 중국몽이야. 그게 바로 일제시대 때와 똑같은 흐름이야. 그래서 역사를 배워야 된다는 거야. 역사를 잊어버리면 역사는 상황만 다를 뿐이지 반복해서 된다. 이런 것을 아시고 정말 6월 달에 정말 이 책을 정말 사시기 바랍니다. 사서 한번 보시고요. 부모도 보셔야 되고 자녀도 봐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올바른 역사관 이걸 보면요, 정말 우리나라 교육이 얼마나 삐뚤어졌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그렇죠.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근데 아버지가 몰라, 어른들이 몰라. 그러면 책이라도 사서 보라 이거야. 그렇게 해서 이번에 정말 그런 곳을 한 곳이라도 가보시고요. 좀 역사 의식이 있는 우리 교회 정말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6월을 맞이했습니다. 가장 아픈 달을, 역사의 흔적이 상처가 많은 달입니다. 이때 역사를 기억하며 우리들의 선조를 기억하며 지금까지 피를 흘리며 나라를 지켜왔는데 이 나라를 잘 후손들에게 보존시키지 아니하면 바람과 같이 사라질 나라입니다. 우리 세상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역사를 잘 알고 이 나라의 역사가 보존돼서 하나님의 나라가 널리 널리 전파되어서 이 땅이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역사교육을 똑바로 시켜서 올바른 역사관을 갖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삐뚤어진 세대, 삐뚤어진 교육, 이것이 속히 이제는 소멸되고 올바른 교육, 진실된 교육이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새벽 겸 앞에 기도한 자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저들의 자녀들이 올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안수하사 깨끗함을 받게 하시고 건강 회복해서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선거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